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샤입니다. 이번에 제가 좋은 소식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 데싱디바에서 여름을 겨냥을 해서 페디큐어 패키지가 새로 나왔다고 해요. 이름도 되게 여름 느낌 물씬 나는 크루즈라는 패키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바로 구입을 했는데요. 요즘에 홈쇼핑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저는 아예 그냥 지에스샵에서 구입을 했어요. 제가 그동안에는 주로 네일 시리즈를 많이 구입을 했었는데 패디는 그동안 낱개로만 구매를 해오다가 이번에 패키지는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요. 사실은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 약간 조금 실망하기는 했어요. 약간은 조금 촌스러운 느낌? 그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대신에 이번 패키지에서는 뭔가 이런 큐빅이라든지 보석 종류를 많이 디자인해서 좀 더 블링 블링하고 화려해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요. 사실은 요거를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패디에 큐빅이나 아니면 보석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 보기에는 정말 예쁜데 사실은 저희가 여름에 샌들이나 스레파, 어? 샌들이나 슬리퍼만 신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화라든지 이 발을 덮는 신발을 종류를 신게 되면 보석 부분이 발톱이 굉장히 눌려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 많이 불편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보석이 많이 들어간 패디는 사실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냥 기분 전환용으로 한 번씩 정도 이렇게 해보는 정도인데 이번 패키지는 굉장히 그런 종류나 디자인의 패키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색상이나 디자인도 약간은 좀 옛날틱한 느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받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패키지를 구입하면 뭔가 굉장히 선물 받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데싱디바 모델이 수지로 바뀌었네요. 패키지에는 버퍼랑 설명서 그리고 prep pad가 여분으로 들어있어요. 아, 어떡해. 이렇게 세트를 보고 있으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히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큐빅이 들어간 디자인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이건 제가 따로 개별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면세점 이용하시면 더 저렴한 가격에 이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여행 가실 때 데싱디바 꼭 구입하세요. 아무것도 붙여져 있지 않은 제 발톱에 어반크루즈를 한번 붙여봤어요. 음, 확실히 여름에는 패디가 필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가시고요. 다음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